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출발! 안녕하세요, xikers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첫 번째 무대 재밌게 즐기셨어요, 여러분? 네, 아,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xikers의 무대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맨 오른쪽에 있는 친구부터 한 명씩 자기소개를 빠르게 드리고 시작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헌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xikers의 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xikers 현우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xikers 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xikers 민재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xikers 유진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xikers 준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xikers의 막내 예찬입니다.
안녕하세요, xikers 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xikers 세윤입니다.
좋습니다. 멤버들 준비됐나요?
예!
네.
네, 저희 첫 번째 무대부터 굉장히 강렬하게 휘몰아칠 예정이니까 같이 재밌게 놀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텐션 올려서 let's go!